안녕하세요, 세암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체관절 인형을 저번에 지점토로 만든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발파츠를 일단 만들었는데, 일단 이렇게 발파츠는 좀 이상하게 됐는데, 그래서 오늘은 일단 구하고 그런 것까지 다 완성한 상태예요. 그래서 일단 반대쪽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반대쪽도 만들어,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아, 요 인형은 이제 주로 이 영상에 많이 참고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이뻐해 주세요.
지금 일 분이야.
네.
넌 카메라를 찍는 게 더 나아.
일단은 이게 오 분밖에 못 찍는 거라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일단 지점, 그리고 이쑤시개, 혹시 몰라서 가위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도트봉이 있으신 분들은 도트봉 준비해 주시는데 전 도트봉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준비했습니다. 네, 많이 끊었죠, 제가. 이제 제가 발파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 삼 편 뭐 그런 게 많이 올려질 것 같고요. 일단 지점토에서 일단 아까 이 파츠랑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얘랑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제가 과자를 먹고 있어서 지금 <laughs> 제가 먹는 소리가 심할 수도 있어요. 벌써 이 분이 음, 어떡하지? 괜찮아요. 오 분까지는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얘가. 잠깐만, 모양을 대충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실제 화면을 보고 하는 거라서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고 완전 많이 뜯었던데 벌써 삼 분이 다 돼가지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통 되게 심할 수도 있는데. 잠깐. 아이쿠. 오 분 되면 바로 끊깁니다. 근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근데 이거 되게 발파츠 같아요. 이 끝부분이. 그쵸?
핸드폰.
어허.
여기 들어가 있.
아, 한 번, 한 번. 응, 응.
사분
이거 소개할 때가 있는데. 네, 아무래도 이 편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작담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일단 이걸 모양을 한쪽 부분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살짝 지금 비스듬히 됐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비스듬히 해주시고, 여기는 허벅지구, 아, 이제 허벅지구는 구가 들어갈 쪽이어서 이렇게 여기도 구멍을 해줄 거고요. 여기는 딱히 그럴 점이 없어요. 뭐 딱히 그런 것 때문에 무슨, 아, 뭐라 말해야 되지? 아, 혀가 계속 꼬여. 근데 이쑤시개를 정 중간에, 어, 화면 보니까 되게 힘드네요. 이쑤시개를 이렇게 맞다 싶으면 모양을 만들어가면 벌써 사 분이에요, 여러분.
예린아 사십사 분 오십 초에 빨리 꺼야 돼. 그래야.
어, 그러면 일단은 제가 이 편에서 이걸 다 만들고 올게요.